네, 오늘은 어, 제목이 이제 고전 문헌을 통한 오늘날의 그 이론과 아, 아, 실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 학습을 할 때 특히 우리 젊은 운동가들이 많이 하- 하는 실수인데요. 그래서 이 고전 문헌을 어떻게 읽고 그 다음에 이거를 오늘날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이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 변증법이나 뭐 유물론의 이제 기본적인 거라고 볼 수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자, 우리 고전 문헌을 볼 때는 항상 이론과 현실이 상호작용한다는 거죠. 특히 우리 마르크스주의, 이 사회주의 변혁 이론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럼 마르크스 시대에 보면은 또 마르크스의 현실이 있었을 겁니다. 이 마르크스의 현실은 여러 이제 그 복잡하고 이론적이지 않죠. 그래서 약간 어, 불규칙적인 형태로 어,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근데 마르크스는 이러한 현실을 어, 하나의 자기 이론으로 하면서 하나의 모델로 만들었죠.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이론에 불과하고 모델에 불과한 겁니다. 어, 현실 그 자체를 그대로 어, 복사한 건 아닌 거죠. 그 현실의 본질, 어, 현실의 본질을 어, 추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르크스는 자신의 처음에 이론을 만들 때 이 현실을 보면서 이 현실을 보면서 이 현실을 이론으로 만들었죠. 그러면 이 현실을 이론으로 만드는 어떤 법칙, 어, 대응 법칙이 있을 겁니다. 근데 마르크스는 단순히 연구자가 아니라 아, 실천가였기 때문에 자신이 만든 이론을 현실에 다시 적용을 하겠죠. 그러면 이러한 현실에 비춰볼 때 자신의 이론이 부족한 점이 있을 거고 또 현실이 변화되면서 이론도 변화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론과 현실의 상호작용과 그에 따라서 서로의 보완이 되고 이론으로 어, 그 실천의 무기를 삼고 그 실천의 결과를 다시 이제 이론에 반영하는 이런 형태로 이론과 현실의 상호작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이런 마르크스의 이론을 읽은 다음에 현실에 우리는 사회를 변화시키려는 운동가입니다. 그럼 우리의 운동가인데 나는 누구인가를 좀 봐야 된다는 거죠. 나는 누구인가. 자, 가장 훌륭한 사람이죠. 어, 가장 뛰어난 운동가입니다. 이 운동가는 과거의 이론뿐만 아니라 과거의 현실도 모두 읽고 있습니다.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직접 실천합니다. 이걸 운동가라고 볼 수 있겠죠. 또 한 사람은 과거의 이론과 현실을 모두 다 공부를 했습니다. 아, 모두 다 공부를 했어요. 뿐만 아니라 현실도, 어, 현실도 간접 실천하고 있어요. 연구자겠죠. 그러니까 오늘날에 보면 이제 음, 아, 실제 운동에 에, 그 시, 실천하진 않지만 그 운동에 계속해서 그 학습을 하고 변혁적인 어떤 연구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어, 자기가 직접 실천하는 게 아니라 이미 실천된 것을, 오늘날 실천된 것을 가지고 연구하기 때문에 이론과 실천이 즉각적으로 보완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운동가의 경우에는 과거의 이론과 현실을 읽었을 뿐만 아니라 현재 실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운동가는 현재 나의 현실을 보면서 과거의 현실과 이론에 대응했던 막스가 사용했던 대응 법칙을 가져와서 현재의 현실에 맞는 자신의 이론을 가져오고 이 이론을 가지고 바로 현실에 개입해서 실천을 합니다. 그래서 그 실천을 통해서 자기가 세운 이론의 부족한 점을 다시 상호 보완을 하겠죠. 이와 같이 상호 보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현실을, 현실에 대해서 직접 참여하지 않고 간접 참여하는 이러한 운동 연구자는 이와 같은 음, 바로 즉각적인 상호 보완 관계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분들은 이제 그 과거의 문제의식이나 이런 걸 잘 알고 있고 현재의 문제의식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의식도 좋고 어, 분석, 어, 분석도 좋은데 거기에서 멈춘다. 이 분석이 바로 현실에 바로 적용할 수 없다. 왜? 왜 그러냐면은 이미 분석한 이후에 벌써 그 시점에 현실은 또 어, 변화되고 있죠. 변화되고 있다. 이걸 이제 뭐라 그러냐면은 미네르바의 부엉이는 황혼이 저물어야 날개를 편다. 아무리 뛰어난 연구자 하더라도 자기가 직접 현실에 관여하지 않으면 자기의 이론은 현실을 뒤쫓아갑니다. 이와 같이 실천가는 이론과 현실이 상호작용을 하는데 연구자, 운동 연구자는 이러한 상호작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미네르바의 부엉이라는 건 지식이나 철학을 말하는데 이러한 것들은 이제 하루가 지나고 나서 현실을 뒤쫓아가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과거의 이론과 과거의 현실, 역사는 잘 알고 있어요. 어, 이런 분들은 이제 에, 그 현재에 무지하겠죠. 현재의 이론과 실천을 잘 모르기 때문에 에, 그래서 과거 분석은 잘 알지 모르겠지만 음, 현실에 대한 문제의식이 이, 부족하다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 과거의 이론만 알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마르크스의 책들을 보는데 그 책의 배경, 그래서 공산당 선언이다. 그러면 공산당 선언의 텍스트는 아주 줄줄 외우는데 공산당 선언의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는 음, 공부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이 과거의 이론이라는 건 현실을 반영하기 때문에 결국 이론만 공부한다는 거는 결국 이론의 실질적인 내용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래서 과거에 이론만 공부한 사람들은 사실은 과거의 이론조차도, 이론조차도 어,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과거의 문제의식, 즉 마르크스의 문제의식을 어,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다시 해서 정리하면은 과거의 현실과 어, 이론을 바로 알고 오늘날 그 현실에 직접 실천하는 운동가들은 바론과 이론의 실천의 상호작용을 즉각적으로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못하고 과거와 현실을 잘 알더라도 앉아서 책상에 앉아서 연구만 하는 사람들은 항상 현실을 뒤쫓아가면서 분석만 할 뿐이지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실천적인 이론을 이끌어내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것. 그리고 과거에 대해서만 잘 아는 사람들, 이런, 이런 사람들은 현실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떤 현실에 대해서 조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잘못된, 잘못된 주장을 할 가능성이 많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 젊은 운동가들을 보게 되면 순서대로 온다면, 그래서 공산당 선언에 대하면 처음에 공산당 선언을 잘 알고 있죠. 여기서 멈추면 안 되죠. 그 다음에 공산당 선언에 나온 배경을 대해서 알아고, 그러면은 그 당시에 현실과 이론에 대응하는 마르크스의 문제의식, 그죠? 그거를 보면서 그 대응 법칙을 찾아내고, 이러한 훈련, 이러한 훈련을 통해서 오늘날 자기 현실에다가 이와 같이 이론과 현실의 대응 법칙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르크스의 현실이 오늘날 현실과 똑같을 수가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마르크스의 이론을 오늘날 현실에 바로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거. 공산당 선언에서 이랬으니까 우리도 이렇게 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 아주 관념적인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현실이 마르크스의 현실과 지금의 현재가 다르다는 거는, 자, 마르크스의 이론을 학습하고 이, 이론을 학습만 한다면 모르지만 현실에 적용하는 이론이 필요한다면 마르크스의 이론을 그대로 가져올 수가 없죠. 마르크스도 자신의 이론을 현실에 반영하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의 이론을 현실에 반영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의 어떤 운동 이론은 마르크스의 이론과 달라야 됩니다. 다만 다르다 하더라도 그 정수와 작동 원리, 방법론, 기본적인 핵심은 어, 변하지 않을 겁니다. 이상입니다.